네, 안녕하세요. 이임TV입니다. 네, 5월 10일 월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데 지금 뭐 미국 주식도 많이 올라갔죠. 뭐 우리나라 주식도 많이 올라가는데 뭐 장이 좋아요. 장이 좋고 올라가고 있는데 뭐 미리 빠질 걸 겁먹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오지도 않은 하락장을 미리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때는 그때 대응을 해도 늦지가 않습니다. 뭐 그렇게 겁이 나가지고 주식을 한다는 거는 물론 뭐 그동안 많이 당하고 여러 가지로 뭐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서 그런데 일단 장이 좋을 때는 여러분들이 종목을 잘 보고 골라가지고 수익 내는데 전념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장이 나쁠 때 그때는 그때 가서 대응해도 늦지가 않아요. 뭐 주식이 하락한다 해가지고 뭐 하루에 뭐 팍 빠져서 끝나는 게 아니고 보통 하락으로 접어들면 한 달 정도는 하락하거든요. 실제 하락장이 오면은 한 달 정도 하락하기 때문에 그때 대응을 해도 늦지가 않습니다. 요번에 뭐 잠깐 하락한 거는 하락이 아니고 그냥 조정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조정. 그 정도의 요 정도의 이제 하락은 조정으로 보는 거지 뭐 이걸 하락으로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요 정도 하락만 해서도 종합주가 지수가 엄청나게 또 손해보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종목을 잘못 선택해서 그런 거예요. 종목을. 안심 종목은 아무 이상 없이 다 올라가잖아요. 이 정도에는 뭐 변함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을 잘못 선택해서 그리고 실제 하락이 오면 이거 작년 3월 달에 이건 뭐 대세하락인 거고 이런 거 뭐 얘기할 것도 없고 그런 하락 말고 일반적인 하락, 일반적인 자, 이 정도의 하락, 그러니까 보통 상승이 오다가 하락 올 때는 이 정도의 이제 하락을 얘기하는 건데, 이 정도의 하락이 뭐 크진 않은데 보통 한 20, 300% 정도 하락, 네, 이 정도의 하락은 보통 한 달 정도 걸려요. 기간이 한 달 정도. 보통 한 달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의 하락, 이 정도의 하락도 보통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거의 한 달 걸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여러분들이 그때 해도 늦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지도 않은 하락을 미리 겁먹고 지금 뭐 주식 사기가 무섭다 뭐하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뭐 5월달, 5월 뭐 말일 날쯤 뭐 하락이 오느니 뭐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물론 그건 모르죠. 그때 올지도 모르지만 제 판단으로는 한 7월 달은 넘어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차트가 만들어지려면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한두 달 걸려요. 이게 금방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5월 달이기 때문에 5월, 6월 최소한 두 달 걸리기 때문에 한 7월 달은 돼야 그래도 하락 신호가 와도 그때쯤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앞으로 시간이 좀 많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데만 전념하면 되고, 그리고 또 저하고 뭐 리딩을 같이 하니까 너무 겁먹을 필요도 없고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제 또 상담 오신 분 두 분이 계신데, 주식에 공포가 너무 많아요. 왜 그러냐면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워낙 손실도 많이 보고 뭐 상폐도 당하고 그래가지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모르고 가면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제가 몇 번 얘기했잖아요. 모르면 하지 말라고. 왜냐면 주식은 승률이 없어요. 모르고 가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상폐도 당하고 계좌가 반토막도 나고 그러는 건데, 이게 주식을 오래 하다 보면은 상장 폐지는 한두 번씩 다 당하거든요. 저도 20여 년 전에 한번 당해봤다고 했잖아요. 그때 7천만 원을 그냥 10원도 못, 30만 원 건지고 그냥 내밀었는데, 이게 차라리 그냥 막 거래정지 돼가지고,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한 3개월 있다가 없어졌거든요. 보통 한 3개월 안에 이게 상장 폐지가 되거든요. 정리매매가 돼가지고. 근데 요즘에는 뭐 그걸 또 이의 신청을 하니 뭐니 해가지고 뭐 1년, 2년, 막 3년씩 막 끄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오래 끌어가지고 이게 살아나서 다시 거래가 돼서 돈을 찾으면 괜찮죠. 아무리 오래 기다려도 괜찮은데, 막 2년, 3년씩 막 기다렸는데 결국엔 상장 폐지가 돼. 그러면은 이게 막 심적으로 막 2, 3년 엄청나게 막 심적으로 막 고생을 하다가 상장 폐지가 되니까 이거 더 억울한 거예요. 더 차라리 매도 일찍 맞으면 낫다고 그냥 한 두세 달 심적으로 고통받다가 그냥 상장 폐지되면 덜한데, 이게 막 2, 3년 있다가 살아나지 못하고 상장 폐지되면 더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첫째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상장 폐지 안 당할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안 사는 게 좋아요. 상장 폐지 당할 확률이 주식에서 엄청 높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외로 엄청 높아요. 거의 그런 거 안 당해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높습니다. 왜 그랬냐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나 대형주를 하면 상장 폐지 당할 확률은 거의 없죠. 큰 회사는 별로 없다고 봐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하는 개별 종목은 상장 폐지 당할 확률이 높거든요. 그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종목 수로 계산하면 안 되거든요. 종목 수가 한 2,000개 된다고 봐요. 그러면 1년에 상장 폐지 당하는 게 한 30종목 정도 된다고 봅시다. 3, 40개.
그러면은 그걸 10으로 나누면 200대 3종목, 4종목이거든요. 그러면 100종목에 한 종목이 넘는 거예요. 1.5종목 정도 상장 폐지가 당하는 건데, 그러면 100분의 1이 조금 넘으니까 거의 엄청나게 희박해 보이잖아요. 상장 폐지 당할 확률이 전체 종목 수로 볼 때. 근데 그렇게 계산하면 큰 오산입니다. 이건 오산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개별 종목을 사기 때문에 일단 블루칩, 네, 쉽게 얘기해서 대형주를 빼야 돼요. 코스피 200은 빼야 됩니다. 그러면 200개가 빠져나가요. 200개가. 200개가 일단 빠져나가야 되고, 그리고 또 거래가 안 되고 죽어있는 종목이 많거든요. 활성화되지 않은 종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도 꽤 많이 돼요. 그거 몇백 개 빼고, 보통 우리가 사는 거는 활성화된 종목을 많이 사거든요. 거래가 많이 되고, 그리고 눈에 많이 띄고, 뉴스에 많이 나오고, 그리고 유행을 많이 타고 하는 거, 이런 걸 우리가 사기 때문에 그런 종목은 또 몇백 개 안 돼요, 또. 그러니까 2000분에 20, 30개가 아니라고 계산하는 것보다는 몇백 분에 네, 한 20개 정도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거래가 안 되고 죽어있는 종목은 상장 폐지 잘 안 당합니다. 그런 종목은 대부분 회사가 좋은 회사가 많아요. 회사가 안 좋고 상장 폐지 당할 수 있는 회사는 거의 다 활성화가 되어 있다고 봐야 맞아요. 그런 종목은 거기에 관련되는 사람들은 대충 알기 때문에 이걸 활성화를 시킵니다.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또 재료를 만들고 해가지고 활성화를 시켜서 여러분들 눈에 띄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장 폐지를 당할 만한 종목을 살 확률은 제가 볼 때는 10분의 1입니다. 100분의 1이 아니라. 그러니까 엄청 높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모르고 주식할 때. 그러니까 상장 폐지 당해가지고 돈을 한 번에 내비르는 사람들이 생각외로 많거든요. 생각외로. 그게 확률이 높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알고 해야 돼요. 알면은 그래도 확률이 엄청나게 줄어들어요. 확률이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다 피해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개중에는 못 피해갈 때도 있긴 있어요. 그건 불가항력적인 건데, 뭐 사람도 그렇잖아요. 건강하고 진짜 뭐 멀쩡했던 사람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져가지고 잘못될 때는 그건 어쩔 수가 없지만, 우리가 뭐 병을 앓고 있고 뭐 그 낌새가 보이고 여러 가지를 할 때, 그런 때는 대처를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처를 해가지고 우리가 면할 수 있는 건 면하고 피할 수 있는 건 피하고 해야 되고, 그럴 수 없는 거 할 수 없지만, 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다 피하잖아요. 요번에도 몇 종목 피했고, 작년에도 한 종목도 상장 폐지 안 당했잖아요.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은 상장 폐지된 게 좀 몇 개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다 피해갔잖아요. 요거 위험하니까 팔아라. 요거 위험하니까 팔아라 해가지고 다 피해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 가다가 뭐 잘못 걸리는 거야 어쩔 수가 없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피해갈 줄 알아야 거의 상장 폐지 당하는 종목을 네, 사지 않습니다. 올해는 뭐 잘 넘어갔으니까 여러분들이 내년에도 잘 넘어가야 되고, 또 이 결산일이 3월 달에 아니고 또 9월 달인 게 있어요. 또 6월 달인 종목도 있고, 그런 거는 11월 달에 조심해야 돼요. 11월 달에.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본인이 들고 있는 종목이 결산일이 얼마인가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언젠지, 12월 결산인지 9월 결산인지 6월 결산인지 언제 결산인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제일 위에 보면 나오잖아요, 결산일. 그렇기 때문에 결산일이 언젠가를 알고 상장 폐지 당할 확률이 있다, 위험한 종목이다 그러면은 매도를 하든지 매수를 안 하는 게 좋죠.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좀 알고 하라 그 얘기입니다. 모르고 하면 절대 안 돼요. 모르고 하면은 그냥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당할 수밖에. 네, 주식은 모르고 하면 승률이 없습니다. 어쩌다 번다 한들 그건 번 게 아니에요. 그 일시적인 거고 다 반납하고 원금까지 다 반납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은 알고 제대로 알고 해야 됩니다. 모르면 배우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상장 폐지당해 5천만 원, 1억씩 막 한 번에 버리고 이렇게 하느니 주식을 배우면 좋잖아요. 네, 현명한 사람은 돈이 한 푼 없는 분도 주식을 배우고 시작한다고 네, 오시는 분이 네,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아주 드물어요. 네, 많지가 않아요. 그만큼 현명한 사람이 드물다는 겁니다. 네. 대부분 사람들이 전부 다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리딩도 여러 딴 데서 막 받고 막 두 번씩 막 세 번씩 실패하고 그냥 겁나가지고 리딩 받기도 힘들고 이런 분들도 많은데, 그 뭐 본인이 뭐 그 지도자를 잘못 선택했으니 뭐 그 본인 잘못이죠. 뭐 그 지도자가 사람 보는 것도 실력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한 군데 딱딱 선택할 것이 아니라 좀 검증도 해보고 좀 살펴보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좀 보고 그동안 리딩한 건 잘 됐나, 유튜브에서 얘기한 종목은 잘 올라갔나, 이 정도 노력은 해야 되잖아요. 이 정도 노력은 하고서로 그 사람이 실패한 종목은 없는가 이렇게 노력은 하고 리딩을 받든 뭐를 하든지 해야지, 본인이 노력도 안 하고 그냥 팔랑귀 마냥 그냥 그 사람이 하는 얘기만 싹 들어가지고 그냥 바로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실패를 하는 겁니다. 네. 근데 그런 분들 문의가 좀 많이 오고 해가지고 오늘 아침 방송은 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주식을 당하지 않고 상장 폐지도 안 당하고 그리고 전문가도 잘 선택하고 이렇게 해서 주식을 제대로 배우고 성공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오늘 아침 방송 간단히 마치고, 네, 오늘도 장이 네, 좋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대응 잘하고, 그리고 없는 분들은 너무 급하게 올라갈 때 추격 매수 하지 말고 아침장에 바로 올라갈 수가 있거든. 장이 좋으니까 좀 기다렸다가 좀 빠질 때 매수하고, 그리고 한 번에 매수하지 말고, 네, 없는 분들은 두 번, 세 번 나눠서 한다고 생각하고 일단 예를 들어서 500만 원치 사고 싶다 그러면 막 200만 원에 무조건 잡아보고 나머지는 기다려보고, 1000만 원치 사고 싶다 그러면 한 300만 원 무조건 잡아보고 나머지는 기다렸다 잡고, 그냥 올라가면 그냥 그거에 대해서만 수익을 챙길 생각하고 더는 잡지 말고, 네, 이런 식으로 네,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그 좋은 성과 거두길 바라고, 모르는 거 있으면 여러분의 카톡이나 전화로 네, 질문을 해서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질문 많이 하고 많이 네, 그 소통을 하는 사람이 수익률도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바빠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도 답변이 늦을 수도 있고 카톡이나 문자를 했을 때 또 잊어버리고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때 다시 하면 되는 겁니다. 네, 제가 일부러 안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빠짐없이 한다고 해도 빠뜨릴 수가 있으니까 여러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까 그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질문하면 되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다른데 뭐 더 좋은 전문가가 있으면은 네, 그쪽으로 뭐 가셔서 하셔야죠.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그쪽으로 가셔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분 찾기는 쉽지 않을 거라 봅니다. 주식 전문가는 제가 볼 때는 제가 우리나라에서 종목만큼은 네, 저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우리나라 그 주식 전문가 TV에서 많이 나오고 하는 사람 많지만은 제가 딱 두 분만 인정한다겠죠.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는데 그 두 분만 인정하는데 그 두 분도 종목은 저만치 못 봐요. 종목은. 지수를 조금 볼 줄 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그분 두 분을 약간 인정을 합니다. 네, 오늘 대응 잘 하시길 바라고, 네, 장 끝나고 바로 뵙겠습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이음TV였습니다.